아니냐 그랬더니 발톱 무좀 아니라고 약도 처방 안 해줬어요. 그래서 사진도 나중에 찍어놓고 나중에 또 보자고. 근데 이제 제가 답답해서 동네 병원을 갔더니 동네 병원에서는 무좀 같다고 하면서 이제 처방을 해준 거죠. 그래서 지금 바르는데 그렇게 큰 효과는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처음에 제가 이쪽 왼쪽 발가락이 부러져가지고 깁스를 오랫동안 이렇게 해놓고 있었어요.
네.
그래갖고 발이 좀 약간 이렇게 휘었어요, 지금. 그 전에 제가 가만 생각해보면 그 전에 스티커 네일 붙이는 거 같은, 네, 페디 붙이는 거.
뭐냐, 예, 알아야 돼요.
그거를 하고 난 다음부터 조금 이상해진 것 같았었어요, 좀 약간.
음,
그랬는데 어쨌든 이쪽을 발 다치고 난 다음부터 얘가 이상해졌는데, 그다음에 이제 양말 이렇게 같이 이렇게 번갈아 신잖아요.
음.
그러니까 이제 이쪽도 좀 이상해진 거예요, 같이 따라서.
그런 네일 스티커를 붙여서 균이 조금, 그러니까 발톱이 조금 이상한 걸로 보였는데, 그러고 있다가 여기 발가락, 엄지발가락이 부러지면서 통깁스하고 반깁스한 후에,
그래갖고 그 다음부터 많이 이상해졌죠, 얘가.
지금 요만큼의 박리도 그렇고요. 살짝 박리되고 여기도 박리가 됐어요. 그리고 이쪽 살짝 두께감도 있는 것도 그렇고, 얘네들 시간 지나면은 번식하는 케이스라 이런 습한 곳, 이렇게 발톱이 푹 들어가는, 살색이 푹 들어가는 곳들, 이렇게 하면은 균이 잘 생겨요. 그래서 얘를 발톱을 꺼내주면은 균 관리도 잘 되고요. 발톱이 다시 말리는 걸 막을 수 있고. 일단
그러면 얘를 지금 일단은 교정으로 끌어올려야 된다는 얘기네요?
그죠. 얘는 교정밖에 방법이 없어요.
음,
얘는 어떤 거라도 안 돼요. 주블리에 발라도 소용없어요.
맞아요. 안 돼요.
예, 균 관리는 그냥 발톱의 균만 관리하는 거지 이 변형된 발톱을 잡아주는 건 아니에요.
소용없어요. 뻐근한 느낌 말고 찌르는 느낌 나면은 안 되는 거죠?
네네네. 찌른 느낌 나시면 말씀해 주세요.
아, 찌르는데요?
지금은요? 들어갈 때는 살짝 살을 스치면서 이렇게 따가운 느낌 들 수 있는데 들어가고 나서는 그런 느낌 없으면 괜찮아요.
없어지는 것 같네요.
약간 이제 뻐근한 느낌 정도는 들 수 있는데 찌른 느낌 아니면 괜찮아요. 이쪽은 괜찮으실 거예요. 괜찮으시죠?
네.
이걸 내가 집에서 이렇게 짧게 깎으면 안 되는 거잖아요.
그죠, 안 되죠.
응. 이거 여기서 지금 이렇게 기구로 이렇게 들어 올리고 하니까 이렇게 깎는 거지.
예, 교정, 맞아요. 교정기를 잡아놨기 때문에 가능한 건데 집에서 이렇게 짧게 자르면 더 말려요.
그러니까요.
예, 더 말려요. 2차 때는 확실히 더 효과를 보실 거예요. 수고하셨습니다.